자, 반갑습니다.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인님들 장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포스코홀딩스 아침 뉴스를 또 시작을 할 건데요. 어, 여러분들한테 들어가기 앞서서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요, 저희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가 칠천 명이 넘었습니다. 이제 올해 안에 곧 일만 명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가슴 벅차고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마운 것들을 여러분들과 나누기 위해서 이제 또 제가 열심히 영상을 찍는 것도 있지만 오늘 영상 뒤편에서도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저만의 어떤 무언가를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오늘 아침 영상도 여러분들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영상 뒷부분에 준비해 놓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선물까지 한번 잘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오늘 얘기를 조금 해드릴 건데, 일단 개장 전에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일단 중요하게 가져가야 되는 내용이 있어서 그 부분을 말씀을 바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주당에 있는 이소영 의원께서 얘기를 했었던 게 있습니다. 배당소득 분리과세법을 발의하겠다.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자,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기대라고 하는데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하기 위해서는 배당 성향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인 상장사의 배당소득을 분리과세로 주주환원을 촉진시키겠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포스코홀딩스는 어느 정도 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를 같이 보면은, 자, 일단 보시면 현금 배당 성향이 자, 육십구 퍼센트입니다. 작년에 거의 칠십 퍼센트를 그냥 배당으로 뿌렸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배, 현금 배당 성향은 어떻게 정하는 거냐면, 자, 보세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있습니다. 그러면 매출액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뭐 줄 거 다 주고 판관비 뺄 거 다 빼고 남았을 때의 영업이익 있죠. 이 영업이익에서 몇 퍼센트를 배당으로 돌리느냐, 이게 배당 성향인 거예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는 작년에 이조 천억 중에서 몇 퍼센트다? 그 육십구 퍼센트 정도 배당으로 돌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포스코홀딩스는 삼십오 퍼센트가 넘죠. 자, 그러면은 포스코홀딩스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영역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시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유사한 사례를 봐야 되는데 그게 일본 사례입니다. 일본이 예전에 저 피비알 주 올리겠다고 밸류업 지수 이거를 한, 한다고 하면서 굉장히 당근과 채찍을 많이 줬어요. 피비알을 어떠한 일정 기준으로 올리지 못하면은 뭐 페널티를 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시장에서 제-, 제재를 좀 많이 가했었는데, 대신에 피비알을 올리고 배당 성향을 높였을 경우에는 인센티브를 엄청나게 국가에서 때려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약간 그러한 전철을 밟고 지나가려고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피비알이 영 점 삼오 배입니다. 올해까지 했을 때 영 점 사이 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피비알이 일로 가려고 한다면 지금 아직 두 배나 더 올라야 되는 upside가 남아있고요. 그 다음에 현금 배당 성향이 매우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포스코홀딩스 쪽으로 매수 수급이 조금 더 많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생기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의 금융주 있죠. 금융이랑 이제 증권은행주들 이런 애들이 원래 피비알이 포스코홀딩스처럼 영 점 삼 배 막 이런 애들이 엄청 많았어요. 근데 얘네들이 이제 value up 정책한다, 이제 코리아 저 뭐야 discount 해소한다 하면서 금융주들이 먼저 올랐거든요. 저 피비알 해소한다고. 얘네들 지금 얼마 갔는지 아십니까? 영 점 삼 배, 사 배 하던 애들이 지금 영 점 칠 배, 팔 배, 그 다음에 피비알 일 배 넘는 애들 수두룩 빽빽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포스코홀딩스도 value up 정책에 힘입어서 피비알이 영 점 칠 수준까지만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러면은 포스코홀딩스가 피비알이 두 배가 되면은 주가도 당연히 여러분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펌핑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포스코홀딩스한테 감히 value up 정책으로 간다 한다면 육십만 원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도전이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물론 포스코홀딩스가 물론 매출액과 <laughs> 영업이익이 다시 올라와줘야 된다는 그런 전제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피비알 일 수준으로 올린다고 한다면 일단 펀더멘탈을 제외하고, 제외하고 피비알로만 친다면은 우리가 사십에서 사십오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나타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포스코홀딩스의 업황 반전이 일어나서 추가적으로 이제 산업 자체가 좋아지고 펀더멘탈 자체가 개선이 된다고 한다면 육십만 원까지도 우리가 다시 바라볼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으로 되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포스코홀딩스 펀더멘탈만 봤을 때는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까지라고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예전에 드렸었잖아요. 근데 요번에 자사주 소각 정책이랑 그 다음에 그 배당소득 분리과세 정책까지 포함이 된다고 한다면 육십만 원까지도 솔직히 우리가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수준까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조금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나왔었던 요 배당소득 분리과세법이랑 그 다음에 자사주 소각 의무화 법안이 있죠. 그런 것들 때문에 최근에 그 주가 펌핑이 엄청나게 많이 되고 있어요. 특히나 은행주도 그렇고, 예, 자사주 비중이 높은 애들, 그 다음에 배당소득 성향이 높은 애들, 그런 애들 중에서 최근에 신영증권이라는 애가 좀 급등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한화생명 등 요런 애들 있죠. 요런 애들, 자사주 소각 비중이 좀 높은 애들, 그런 애들 위주로 조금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배당소득 관련해가지고도 이제 같이 더블 버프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신영증권 같은 경우에는 어, 요거는 좀 유의미한 게 뭐냐면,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제가 최근에 세 개 중에서 요거 당일 대장주 매매 있죠. 요거 하는 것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신영증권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픽을 들었었습니다. 이미지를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칠월 칠일에 이때 민주당이 자사주 소작, 소각이랑 주가 조작 철퇴 공약 이행의 속도를 낸다라는 기사가 칠월 칠일에 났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기사를 저녁에 보고 나서 그러면은 칠월 팔일 날에 이 자사주 소각 비중이 높은 애들 있죠. 자사주 보유 비율이 좀 높은 애들, 그런 애들은 어, 내일 좀 갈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칠월 팔일 아침에, 그러니까 그저께죠. 그저께 보시면은 그저께 오전 일곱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줬었습니다. 신영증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민주당 공약 중에서 자사주 소각 의무화 법안을 밀어붙이는 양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이런 식으로 매수가, 익절가 이런 거 나눠가지고 추천을 드렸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가 요때였습니다. 칠월 팔일 아침, 칠월 팔일 아침이면은 요때였어요. 요때. 요때 시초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가 십이만 원이었죠. 근데 지금 십육만 원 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자사주 소각이랑 배당소득세 분리과세가 굉장히 지금 유의미한 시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에 관련돼 있는 종목들은 꼭 보유를 하고 계셔야 된다. 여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포스코홀딩스가 붙어 있는 거고, 배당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 포스코. 그러니까 기본 배당이 일만 원이잖아요, 일 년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추가로 실적이 잘 나오는 플러스 알파의 배당이 부과되는 거기 때문에 포스코 쪽으로 수요가 쏠릴 수 있는 부분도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국가적인 정책 부분이라든지 글로벌 산업 트렌드에서도 포스코홀딩스가 뒤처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 주가도 이런 식으로 잘 좀 버텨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 채널을 보시면은 이제 곧 칠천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최근에 좀 감사 이벤트를 많이 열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시고 계실 겁니다. 영상을 보시면은 밑에 이런 식으로 고정 댓글에 네이버 폼 링크가 있어요. 제가 장선생 채널 구독자 혜택이라고 해가지고 네이버 폼 링크를 걸어놨었죠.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 요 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감사의 의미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을 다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 아까 설명드렸었던 삼 번 있죠. 요거는 꼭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포스코홀딩스뿐만 아니라 그 자사주 소각이랑 배당소득 분리과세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쪽으로도 추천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당일에 대장이 될 수 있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제가 매일매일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보일 때, 이것도 지난주 수요일에 한번 드리고 그 다음에 요번 주에는 요번에 처음 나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맨날 제가 막 문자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타이밍 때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요 삼 번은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기준봉 매매 같은 경우에도 포스코홀딩스에서는 하단 부근에서 기준봉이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여기에 화면에 보이는 핑크 색깔 음영이 보일 겁니다. 핑크 색깔 음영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핑크 색깔 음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체크해 놓은 기준봉 그 지표입니다. 근데 이 지표가 이 주가가 많이 오르고 나서 뜨면은 내려가는 거라 했었죠. 자, 근데 요런 것처럼 주가가 바닥에 있을 때 뜨는 기준봉 같은 경우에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포스코홀딩스가 이천팔 년도 때 이십삼만 원일 때 바닥에서 기준봉 뜨고 윗구간에서 이제 육십삼만 원까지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 점 오 배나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스코홀딩스의 추가적인 upside를 노리고 싶다 하신다면은 기준봉을 꼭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도 고점에서도 기준봉이 이렇게 뜨니까 결국에는 우하향하는 거 보이시죠? 근데 지금은 바닥 구간에서 아직 기준봉이 뜨지 않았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도 시작을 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기준봉을 어떻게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지 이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자료를 드리기로 했었죠. 그래서 그 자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제가 옛날부터 만들어서 쓰고 있는 기준봉 매매 기법서입니다. 이거는 단기도 그렇고 중기도 그렇고 장기 투자에도 그렇고 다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서른네 페이지로 만들어둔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그냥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기준봉의 의미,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패턴, 그 다음에 예시, 수익을 실제로 냈었던 예시, 그리고 진짜 수익 찍힌 리스트들, 이런 것들 다 이제 담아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고 있는 이 기준봉 자료를 숙지하면서 추후에 나올 포스코홀딩스 기준봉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겠다, 이런 것들의 방법론적인 것도 여러분들이 꼭 숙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당일 대장주 매매, 기준봉 매매 기법서, 이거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여러분들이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있죠. 눌렸을 때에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들, 올랐을 때에 잘 익절할 수 있는 구간들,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일 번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떠드는 것보다 제가 이렇게 도움을 직접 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 훨씬 백 배나 더 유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일, 이, 삼 번 구독자 감사 이벤트, 곧 구독자가 칠천 명이 될 것을 생각을 하면서 너무나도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 이벤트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복수 체크 됩니다. 체크해 주시고 밑에 여러분들 정보 받으실, 자료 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여러분들 뭐 혹시나 난 이 종목까지 분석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거 있으면은 자유기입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상황임은 틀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포스코홀딩스 쪽으로도 정책적인 부분이 또 계속해서 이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상승까지는 좀 잘 가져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번 상승 흐름은 놓치지 말고 잘 가져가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